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박병원장입니다.
박충민입니다.
자, 오늘은 델라히바에서 상대방이 제 다리를 컨트롤해서 중심을 낮춰서, 잠깐만요. 상대방이 델라히바 자세에 있을 때에 중심을 낮추셔서 이런 식으로 힙을 낮추시고, 왜냐하면 이렇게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중심을 낮추셔서 제 다리를 컨트롤할 때에 밑에서 반대로 상대방을 날려서 어, X-guard를 만들어서 technical stand-up으로 sweep하는 걸 하겠습니다. 자, 델라히바 자세에서 상, 오른손은 상대방 목기를 딱 잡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낮추셔서 오른쪽 이런 식으로 제가 손을 딱 잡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제 소매까지 뜯어버리고, 예, 뜯을 때 보세요. 다시 쏘리. 자, 뜯을 때 보세요. 제 오른쪽 다리를 발등을 상대방 우대 쪽으로 최대한 밀어서 이렇게 상대방 손을 짚게 만듭니다. 이렇게. 자, 손을 짚게 만드시고 상대방 다리를 제가 오른손으로 안으시면서 제 다리가 슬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제 정강이가 상대방 오금에 걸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상대방 무릎을 잡으셔서 이렇게 X-guard 자세를 만듭니다. 왼쪽 발바닥으로 상대방 오금을 대시고 이런 식으로 오른 다리는 바닥에 댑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왼쪽 다리 뒤로 당기셔서 그대로 일어나시는 겁니다. 제가 상대방 다리는 계속 제가 꼬고 있는 겁니다. 꼬은 상태에서 옆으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위로 올라가셔도 됩니다. 이거를 technical stand-up이랍니다. 다시 상대방 목기 잡고 있는 상대방이 하나, 제가 꽉 잡고 있습니다. 뜯을 때 이게 동시에 오른 다리로 킥하는 겁니다. 이렇게 킥. 양쪽 다리를 이렇게 킥을 합니다. 그럼 파트너가 바닥에 손을 짚을 겁니다. 오른손으로 상대방 다리를 안으시면서 옆으로 가셔서 한번 왼쪽 발바닥으로 상대방 오금을 대시고 하나 그대로 빼는 거 빼셔서 하나 위에까지. 네. 다시 네, 넘어가셔서 넘어가셔서 하나 여기서 빼떼게 킥 하나 슬라이딩 발바닥 짚으셔서 그대로 일어나세요. 여기까지. 네, 차렷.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